나는 오늘 공원에 왔다. 그녀가 오기 전까지 남은 시간은 21분. 내 입술은 바짝바짝 말라오고 심장은 쿵쾅쿵쾅 뛰어온다. 어색함을 없애기 위해 그녀가 좋아하는 빵을 준비했다. 내 나라 닌겐. 빵을 달라는 건가? 내 나라. 뭐지? 닌겐. 뭐지? 닝. 어? 어? 난 결국 빵을 주었다. 그런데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다. 닭의 새끼는 병아리, 꿩의 새끼는 꺼병이. 그런데 비둘기는? 공원에서 비둘기들은 다 똑같은 크기의 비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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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둘기들인데 도대체 비둘기의 새끼는 어디에 있는 것일까? 모든 것을 해결해준다는 지식인에 검색해보았다. 비둘기 새끼가 참새? 참새라고? 라고 생각하는 찰나에
님, 호랑이 새끼가 고양이예요?
라고 대답해 주었다. 그래서 나는 요즘 인싸들은 다 본다는 최고의 과학 유튜버 채널 코코보라를 검색해보았다.
비둘기의 새끼가 참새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정말 사실일까요?
비둘기의 새끼는 비둘기입니다.
공원 주변을 보면 다 똑같은 크기의 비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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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둘기들인데 왜 새끼 비둘기가 보이지 않을까요? 비둘기는 사람 눈에 띄지 않는 에어컨 실외기 같은 곳에 둥지를 몰래 짓는답니다. 그리고 그곳에 알을 두세 개 정도 낳아요. 그럼 비둘기 새끼가 태어나면 어떤 모습일까요? 우리가 아는 비둘기랑은 많이 다른 모습이죠? 물론 참새랑도 다르게 생겼고요. 태어나서 30일까지는 둥지 안에 있기 때문에 새끼 비둘기를 보지 못하는 것이랍니다. 태어난 지 한 달 정도 된 비둘기는 우리가 아는 비둘기랑 똑같이 생겼어요. 고로 비둘기의 새끼는 비둘기라는 사실!
꼬꼬꼬꼬 참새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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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자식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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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꼬 참새 자식 내 자식 아님 꼬꼬꼬꼬.
코코보라와 함께하는 과학 과학놀이. 코코보라.